속초 도착! 유후! 오, 대박이에요, 진짜. 저 이상이 아니에요. 와. 이것은 해물스키. 무슨 스키? 이 스키 무슨 스키? 해물스키. 어머, 여태까지 제가 가본 횟집 중에서 문어를 제일 예쁘게 썬 집이에요. 이거는 쥐치. 되게 칼슘도 많으니까. 어머, 이거 너무 예쁘다. 색감 장난 아니다.
오, 진짜.
방어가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이것이 쥐치살, 방어 뱃살. 간장을 따르는 이 역사적이고 긴장되는 순간. 옹골자 맛있어. 방어 갈비살. 다른 데 가는, 다른 데는 되게 귀찮아갖고 이런 식으로 안 썰어주신대요. 매운탕에 싹 다 넣어버린다고 하시대요. 신기한 맛인데? 맛있는데? 스키다시 미쳤어요.
고기 같지 않아요?
버섯 나오는 집 처음 봐요, 이런 식으로.
아, 예. 어, 이게 의외로 인기가 많아요. 예, 예.
이것은 회무침.
건강에도 좋고, 예.
음. 어머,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게장.
게장, 게장 튀김 같아요.
어머, 게튀김?
게를 튀긴 거예요. 응, 응, 응.
음, 우와. 와, 역시 속초. 우와, 완전 한 배 안에 엄청 많은 생선들이 들어있어요. 줄돔도 들어있고 광어에 되게 다양한 고기들이 들어있는데 쥐치도 이 정도 양은 네다섯 명이 먹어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쭈루룩 해볼게요. 스키다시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이거는 보통 게딱지 밥 시켜 먹는 거. 와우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애기 입맛. 헉, 누름봐. 무지막지한 상입니다. 여기 대박이에요. 대박집을 또 하나 찾았습니다. 예. 어? 음. 어? 어? 아! 아! 이거 봐. 어, 미쳤다, 이거. 와, 미쳤다, 살. 미친 게살에. 말문을.
전화 딱 앞에 그냥 오. 나도 배우고 나도 인간인데 우리 따라 하라고. 근데 아예 난 몰라. 안 해 그래. 사는 것만 해, 사는 것만. 그러니까 맛이 박사는 자그마하게 해갖고 딱 팔을 꽁 받고.
와, 진희횟집 미쳤습니다. 수제비.